안녕하세요, 희저입니다. 저는 2022년을 열심히 보내기 위해서 10가지 목표와 다짐을 세웠어요. 항상 새해에 목표와 다짐을 세우면 얼마 못 가서 흐지부지 되곤 했지만 올해는 더욱더 이 목표와 다짐들이 롱런할 수 있길 바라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꾸준히 실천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여러분께 제 목표와 다짐을 소개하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만큼 더 열심히 꾸준히 실천할 것 같다는 생각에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자, 그럼 저의 10가지 목표와 다짐 보러 가볼까요? 슝슝! 첫 번째, 매일 운동하기. 제가 12월 말에 부스트샷을 맞아서 한 달 정도는 심장에 무리가 가는 걸 조심해줘야 할 것 같더라고요. 1월 한 달 동안은 1시간 걷기 정도로 매일 운동을 하고 있어요. 1월 1일부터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수면. 나에게 맞는 수면 패턴 찾기 및 지키기. 저는 새벽형 인간이었는데요. 새벽형 인간으로 지내는 게 익숙해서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최근에 들인 습관 중 하루에 뭘 하는지 시간 기록을 하는 습관이 있는데 그걸 하면서 알게 된 게 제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안 좋은 습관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딱히 할 일을 하지 않으면서 낭비되는 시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1월 1일부터 12시에 잠드는 습관을 들이고 있고 영상 편집하는 지금까지 잘 지켜지고 있어요. 다만 요즘 피곤한지 오전 12시에 잠들어서 오후 12시에 깨곤 하는데요. 아무래도 저에게 맞는 수면 패턴을 찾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서 아침형 인간으로 살기 위해 저에게 맞는 수면 패턴을 찾고 지키려고 해요. 수면 패턴을 찾기 위해서 애플워치와 수면 추적 어플인 오토슬립을 이용해서 기상시간과 취침시간을 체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메모장에 자기 전 시간과 자고 일어나서의 시간을 직접 기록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하냐고요? 가끔 애플워치에서 기록할 시간이 사라지길래 이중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매일 꿈 일기 쓰기. 저는 한 달 전부터 매일 꿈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였는데요. 자고 일어나서 꿈 일기를 써보고 매번 나오는 패턴들을 탐색하며 저희 무의식을 체크하고 나름의 멘탈 케어를 하고 있어요. 한 달 전부터 지금까지 꿈일기를 꾸준히 적고 있고 앞으로도 꾸준히 적어서 저희 무의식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해요. 네 번째, 책 한 달에 4권 혹은 일주일에 한 권 읽기. 조삼모사가 생각나는 느낌의 다짐인데요. 일주일에 한 권 읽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상황에 따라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나름의 자율성을 줘봤습니다. 책 읽는 걸 좋아하지만 시간을 내서 읽는 게 아니면 잘 안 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목표를 정하고 틈틈이 쉬는 시간에 책을 읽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려고요. 책을 읽고 괜찮은 책들을 추천해주는 영상을 찍어보고 싶은 로망이 있는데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읽을게요. 다섯 번째, 유튜브 그리고 블로그 활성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차분한 관종 같아요. 그래서 긍정적인 관심들을 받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부정적인 관심은 싫어요. 속닥속닥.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유튜브를 하려고 노력했으나 제 멘탈 건강이 좋지 못해서 꾸준히 업로드를 하지 못했는데요. 이젠 멘탈 건강이 많이 좋아져서 제 꿈을 이뤄보고 싶어요. 저는 셀럽이 되고 싶습니다. 과연 제가 셀럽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해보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찡긋! 유튜브도 블로그도 열심히 활성화해보겠어요. 냠냠! 될 수 있다 셀럽! 여섯 번째, 일상툰 그리고 컷툰 꾸준히 업로드. 인스타, 트위터 등의 SNS나 딜리업, 포스타입, 도전만화 등의 플랫폼에 꾸준히 일상툰과 컷툰을 연재해보려고요. 주 1회 연재를 할 것이고 사건만화 형식으로 올려보려 합니다. 막간부 막간부! 일곱 번째, 체중 감량. 저는 몇 년 전에 갑자기 살이 많이 쪄서 건강이 안 좋아졌었는데요. 특히 관절이 너무 안 좋아서 작년에 큰맘 먹고 열심히 살을 빼기 시작했어요. 몇 년 전에 최대로 나갔던 몸무게가 70kg, 그리고 작년에는 60kg 후반대였는데 열심히 살을 빼서 50kg 중후반까지 내려왔답니다.
저희 목표는 예전 몸무게였던 50kg 초반대 혹은 40kg 후반대로 살을 뺄 예정입니다. 건강에 무리 가지 않을 선에서 뺄 건데 어느 정도 몸무게가 나가야 관절에 부담이 안 갈지 잘 몰라서 예전 몸무게만큼 빼보려고 해요. 최종 목표는 어느 정도 살을 뺐다 싶으면 근육을 키워서 특히 복근이요, 복근. 바디 프로필을 찍고 싶어요. 바디 프로필 하고 싶은 컨셉까지 다 구상해뒀는데 올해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게 가능한지는 모르겠고 예전 몸무게로 돌아오는 걸 목표로 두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웹툰 작가 준비. 투고용 원고 만들기. 투고용 원고 준비를 열심히 해서 올해 투고를 최소 2번은 할 수 있게 하려고 해요. 투고용 원고는 3, 4 완성본이 있어야 해서 해야 할 게 많아요. <laughs> 그래서 최소 2번으로 잡았어요. 투고하면서 원고하는 작업 속도가 빨라졌으면 좋겠네요. 현재 2화 정도 완성된 원고를 가지고 있고 2화 정도만 더 만들면 투고를 할 수 있는데요. 3월 중에 4화까지 완성해서 여러 플랫폼의 첫 번째 작품을 투고하는 걸 목표로 달려보려고요. 할 수 있다! 아홉 번째, 틈틈이 영어 공부. 틈틈이 영어 공부를 해서 영어 실력을 늘려서 해외 진출을 노려볼 겁니다. <laughs> 그리고 다양한 외국 친구들도 사귀고 싶고요. 회화 위주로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해요. 지금은 듀오링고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 광고 아닙니다. 듀오링고에서 광고가 들어오면 전 얼마나 셀럽인 걸까요? 그래 보고 싶네요. 듀오링고가 아주 기초부터 다지기 좋더라고요. 듀오링고에서 할 수 있는 학습량이 끝나면 또 틈틈이 영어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요. 10번째, 필요한 공부하기, 그리고 필요한 습관 들이기. 인체 공부, 수어 공부, 악기 공부 등 제가 필요한 공부 및 습관들이 많은데요. 그걸 꾸준히 해보려 합니다. 수어 공부는, 수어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수어입니다. 2월에 온라인으로 하는 강의가 있어 신청을 해서 들을 예정입니다. 인체 공부는 1월 16일부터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인체책 중 알기 쉬운 인문학라는 책을 몇 개월 동안 틈틈이 떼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악기 공부는 쉬는 시간에 틈틈이 해보려고 해요. 그 이외에 많은 공부와 습관들이 게 있을 텐데 지금은 생각나지 않네요. 또 필요한 공부나 습관 들일 게 있다면 꾸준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의 2022년 10가지 목표 및 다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말에 목표를 이뤘는지 체크할 때 이룬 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